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만이 아니라 부산 등 지방 아파트도 10억 이상 가격이 폭락하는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거래 실종이 이어지면서 매물은 쌓이고 매수자는 사라지는 이른바 매수자 우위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과 전국의 고가 아파트는 물론 중저가 아파트도 하락 전환하는 비율이 늘어나고 있어서 이대로 하락 기간이 이어진다면 하락폭은 더욱 가팔라질 것입니다. 주가는 1900을 넘어서면서 횡보장세를 연출 중이며 달러는 상승, 금은 하락, 유가는 원산지별로 들락거리는 상황입니다. 서울, 부산, 대구 부동산 10억 폭락, 실질적으로 서울, 부산 아파트들, 고가 아파트들이 지금 10억 이상 추락하는 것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민 집값도 이제 하락폭이 점점 확대되는 추세예요. 자, 이 쌍안경으로 한쪽은 쇠사슬에 꽁꽁 묶인 아파트를 보고 있고 한쪽은 날개를 달고 하늘로 날아가는 아파트가 보입니다. 자, 지금 동상이몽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까? 부동산 하락 기간과 가격은 비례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자, 이 가격이 떨어질까요? 올라갈까요? 이 표현보다는 하락 기간이 얼마나 됩니까? 이건 금융위기하고도 상관이 없답니다. 하락 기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집값은 당연히 내려가겠죠. 마찬가지로 상승 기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과거에 세 차례 하락한 아파트의 통계치를 바탕으로 가격대별 폭을 좀 봤어요. 이건 어느 지역은 올라가고 어느 지역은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일단 고가 아파트가 많이 떨어지고 비율도 많이 떨어져요. 이건 서울, 부산, 대구, 경기도, 인천 할 것 없습니다. 볼까요? 자, 하락 기간 3개월, 6개월, 1년, 2년, 3, 4년으로 한번 나눠봤고요. 아파트는 18억 아파트, 9억, 5억, 3억. 지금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 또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 그 가격대를 보시라고요. 그리고 기간을 보시라고요. 자, 3개월 만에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떨어진다고 해도 3개월 만에 얼마나 폭락하겠습니까? 3년은 돼야 엄청 떨어지겠죠. 3년이 아니래도 1년만 돼도 많이 빠집니다, 가격이. 자, 볼까요? 18억 아파트는 3개월 정도 하락하면 17억, 6개월이면 16억, 1년이면 15억, 2년 떨어지면 13억. 만약 3, 4년 추락하면요, 12억 또는 11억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18억 아파트가 12억 이 정도로 빠지는 것은요, 그렇게 뭐 놀라운 사실이 아니에요. 문제는 3, 4년 동안 과거 사이클처럼 떨어져 주느냐, 여기에 달렸겠죠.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번에는 1년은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자, 9억 아파트는요, 3개월 빠지면 8.5억, 6개월 빠지면 8억, 1년 빠지면 7.5억, 2년이면 6.5억, 3, 4년 빠지면 무려 5.5억까지 폭락할 수가 있습니다. 즉, 몇 년이 빠질 것인지는 아직 확정된 게 없고 예측이지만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충분히 3, 4년 빠질 수 있고요. 설령 1, 2년만 빠져도 이렇게 추락합니다. 5억 아파트, 얘는 뭐 떨어질 것이 많지 않겠지. 그래요. 고가 아파트보다는 덜 떨어지지만 얘도 만만치 않게 추락합니다. 3개월 떨어지면 4.7억, 그 다음에 6개월이면 4.4억, 1년이면 4억, 2년 정도 떨어지면 3.5억으로 무려 1.5억이나 추락하고요. 3, 4년 떨어지면 2억 정도, 거의 40%까지 이렇게 폭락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3억 아파트 떨어질 거 없어 보이죠? 천만에요. 얘도 많이 빠집니다. 자, 2.8, 2.7, 2.5, 2.2. 2년 정도 떨어지면 2.2억까지 떨어지고요. 1년 정도 떨어지면 2.5억. 만약 3, 4년 떨어지면 2억에도 정말 하락장에는 하한가에 거래된다고 했잖아요. 2억에 거래될 겁니다. 만약에 집값이 2, 3년 떨어지면요, 이 거래가, 이 거래하는 가격이 시세보다 더 밑으로 떨어져요. 상승장에는 위로 가잖아요. 하락장에는 1층보다 밑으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이 형성되는 거예요. 서울, 부산, 대구 10억 폭락 아파트 정말 제목과 일치하느냐 볼까요? 서울 서초구 반포동 반포주공 1단지 지금 경매 유찰됐는데 전용면적 140m 제곱이 43억에서 33억, 집 33억에도 10억이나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팔리질 않아요. 일반 아파트도 지금 34평짜리 있죠. 40억짜리가 지금 30억까지 추락했는데 입질조차 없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 새 아파트죠. 전용면적 84, 34m, 34평 보시면 자, 34억이 26억으로 무려 8억이나 빠졌는데도 입질조차 없습니다. 지금 고가 아파트들 난리 난 거예요. 지금 이 두 개만 그럴까요? 서울 아파트 10억 밑으로 추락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부산도 한번 볼까요? 부산 해운대구 우동이라고 있습니다. 해운대 두산위브 더 제니스, 아주 랜드마크죠. 전용 223m 제곱 되게 크죠. 74층인데 자, 38억짜리가 20억, 놀라지 마세요. 13억이나 추락을 했는데 달라붙지도 않아요. 해운대 LCT 더샵 분양권입니다. 얘는 전용 186m 제곱 15층인데 31억이 18억으로 무려 13억이나 하락을 했는데 입김조차 없어요. 세상에 31억짜리가 18억에 추락을 해가지고 13억까지 지금 내려가는데 입질조차 없다? 자, 한때는 매물도 없어서 다리를 동동동동 할 텐데. 광주 보시면 남구 봉선동 제일풍경채 엘리트파크 전용면적 84m 보시면 10억이 6억대로 추락을 해서 4억. 정말 많이 빠졌죠? 한국 아델리움 3차 전용면적 84m 제곱 11억이 6억으로 해서 5억까지 추락하는 정말로 이게 널뛰기 장세 거의 반토막 나지 않았나요? 대구 수성구 그토록 집값이 거품이 심하다가 떨어지지 않았던 대구 수성구 수성동 3가, 뭐 범어동도 마찬가지예요. 자, 수성 3가 롯데캐슬 보세요. 184m 제곱 16억짜리가 14억으로 지금 2억 하락하고 있는데 그 밑으로 매물이 나와도 누가 살려고도 안 합니다. 범어 메르디앙 웨스턴 카운티 전용 133m 제곱 11억짜리가 8억, 3억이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입질조차 없습니다. 이게 지금 대구로서는 지금 가장 많이 빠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자, 생각보다 많이 빠졌죠. 특히 여러분들 이제 서울, 제가 경기도는 많이 얘기해 주는데 잘 들으세요. 이곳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방에서 조심할 것은 광역시예요. 대구의 범어동 아파트, 특히 대형 평형이 비싸요. 경기도 대형 평형 망해버렸잖아요. 근데 지방은 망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거품이 심합니다. 대구 범어동 고가 아파트 조심하세요. 그리고 부산 해운대 지금 이 대형 평형들 엄청 비싸죠. 저런 거 보지도 마세요. 마찬가지입니다. 대전 지금 엄청나게 집값이 많이 뛰었는데 뭐 뛰지 않은 곳들은 괜찮아요. 많이 뛴 곳들 고가 아파트 쳐다보지도 마세요. 천안, 불당동, 그 다음에 뭐 청주 이런 데도 고가 아파트 지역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경기도도 마찬가지로 고가 아파트, 즉 너무 지역을 따지지 말고요. 가격 위주로 판단을 하되 서울에 비해서 가격이 비싼 경기, 인천 또는 지방광역시 고가 아파트는 다 위험합니다. 수도권, 경기도의 경우도 남부지역, 북부지역, 서울에서 거리가 먼 뭐 GTX가 됐던 무엇이 됐던 그걸로 인해서 가격이 비싼 곳들 조심하세요. 3년 동안 하락하면 이런 짝 납니다. 그동안에 집값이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게 지금 제로잖아요. 이렇게 뛰었습니다. 각종 대책 나올 때만 좀 떨어지는 듯 하다가 지금 하락은 이거밖에 안 됐잖아요. 상승이 이렇게 많고 거품이 거의 2배, 집값이 2배 뛰었다고 했는데 이제 2020년 4월부터 본격적으로 추락을 하게 되면 이 코스를 이어가겠죠. 대략 3년 빠지면 이 정도로 하락할 겁니다. 즉 이 동안 올라간 거에 약 한 이 상승폭의 거의 70% 이상은 하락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전국 부동산 연쇄적으로 추락하고 있다. 뻥뻥뻥 지금 터지고 있는데 제가 이 불꽃 모양을 해놓은 곳들은 지금 하락 중이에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하락한 곳들이 많습니다. 강남 서울 재건축이 가장 먼저 빠지기 시작했고 강남 고가 아파트 하락했죠. 신축도 빠지고 있죠. 많이. 한강변 도심권 아파트 빠지고 있습니다. 와용성광, 뭐 양천구, 동작구, 영등포구, 서울 아파트 그러더니 서울 평균 아파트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뻥 터졌죠? 1, 2기 신도시 마이너스로 전환됐습니다. 뻥. 지방광역시 고가 아파트 제가 아까 지적해드렸죠. 뻥. 지금 마이너스로 완전히 전환됐어요. 경기 인천의 고가 아파트, 여기서 고가 아파트라는 것은 개념이 좀 다른데 뭐 최소 8억 이상인 것들 다 위험하다는 거죠. 자, 수도권, 지방, 저가 아파트 아직은 하락 안 했습니다. 수도권이든 지방이든 저가 아파트는 지금 상승 폭이 줄었거나 아직도 보합권이에요. 이제 여기만 빠지게 되면 전국의 아파트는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 얘는 이제 마이너스일지 몰라도 지금 이 앞부분으로 갈수록 하락폭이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KB 부동산 114 서울 지역 하락. 제가 KB 부동산 114 한국감정원을 한번 다 뽑아봤어요. 여기 보시면 자, KB 지금 수도권 0.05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전국 0.03, 5개 광역시 0.03. 지금 0.03에서 놀고 있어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서울은 마이너스인데 경기도가 아직 버텨줌으로써 플러스로 전환된 상태고요. 하지만 상승률이 어떻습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KB 시세조차도 마이너스로 전환될 태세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부동산 114예요. 이 서울 한번 볼까요? 급추락하더니 지금 현재 4월 17일 현재 마이너스 그것도 0.0이 아니라 0.11까지 추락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114가 가장 그래도 객관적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추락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한국감정원 볼까요? 여기 서울 보세요. 자, 마이너스 0.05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아까 부동산 114는 더 추락을 했고요. 실질적으로 동남권은 마이너스 0.20까지 추락을 했어요. 정말 많이 빠졌죠. 자, 월별 주택 거래량 작년에 이렇게 쭉 늘어났었죠. 늘어나다가 12.16 대책입니다. 이게 이때 대책을 기준으로 좀 떨어진 듯 올라간 듯 하다가 이 올라가는 것은 경기도 때문에 그래요. 경기도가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서울은 계속 거래 감소. 그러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죠. 지금 현재 4월 달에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 여러 가지 질병 문제로 많이 빠지고 있죠.
강남 가격 하락과 매물 증가. 강남구 압구정 현대 157m 제곱은 여러분들 무려 39.3억짜리가 30억, 마이너스 8.8억, 거의 10억 가까이 빠졌죠. 아까 제가 10억 빠진 곳들도 보여드렸지만 서초구 반포주공 1단지, 자 보시면 32평짜리 33.5억, 39억이 33.5억, 무려 5.5억이나 빠졌습니다. 호가 대비로는 거의 얘는 10억이 넘어가고 얘는 8억 정도 빠졌어요. 강남구 은마아파트 21.5억까지 갔던 게 17.5, 17.8억, 3.7억 원이나 지금 마이너스고요. 강남구 매물 증가, 지금 이 코스를 밟는 거예요. 처음에 매물도 별로 없고 매수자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가 매수자가 점점 줄어들면서 매물이 확대돼요. 이걸 매물 적체라고 해요. 매물이 쌓인다. 지금 현재는 매물 거래 실종 단계를 넘어섰어요. 매물 적체 단계입니다. 그럼 매물 적체가 쌓이면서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그때는 집값 하락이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매물 적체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강남구만의 문제가 아니겠죠. 이제 서울도 이렇게 될 것이고 지방도 이렇고 경기도도 이렇겠죠. 15억 초과 아파트와 그 이내 아파트 거래량 추이를 봤더니 일단 3월달까지만 놓고 보면요. 2020년 실질적으로 10억 초과 아파트는 뭐 대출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19년, 20년, 노랑이 20년이에요. 확확 줄고 있죠. 팍팍 줄었습니다. 그런데 기이하게 2020년 1, 2월 달까지는 강남, 여기 보세요. 이제 좀 강남만 좀 줄었지 나머지는 약간씩이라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송파, 서초, 용산까지. 그런데 다시 3, 4월 지나면서 쭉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살려고 하는 사람이 끊겨버렸어요. 청약통장 가입자 증감추이와 4월 베스트 서울 분양단지는 어디냐? 청약가입자 지금 최근에 와서 서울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3월 말에 1.9만. 여러분들 청약 얘기가 나왔길래 망정이지. 이제 뭐 맨날 넣으면 떨어지는데 나는 집 있는데 뭐 떨어지니까 가점도 낮은데 왜 갖고 있어? 가지고 계세요. 만약에 부동산이 2년 정도 하락하게 되면요, 집값 추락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뭐 조정지역이네 투기과열지역 싹 사라지고 규제 다 없어지고 5%로 이자 후불제로 계약하는 유망지역들이 나와요. 3기 신도시 있죠. 지금 분위기로는 그렇게 빠지지 않지만 이 흐름이 좀만 더 1, 2년만 이어지면 아마 걔들 분양할 때잖아요. 3기 신도시. 그러면 미분양이 나오거나 또는 경쟁률이 낮아지거나 이런 상황이고, 더군다나 계약금 5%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해약하지 마시고 청약통장 꼭 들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작은 돈으로 많은 시세차익을 거둘 수가 있잖아요. 분양 예정 아파트 단지 리스트. 자, 이제 보시면 호반 서밋 목동, 그리고 노원 롯데캐슬 시그니처, 우장산숲 아이파크, 자양 1구역 롯데캐슬 다 세대수도 많죠. 래미안 엘리니티, 길음역세권 롯데캐슬, 흑석 리버파크 자이. 자, 지금 일반 분양만 해도 상당히 많죠. 이 곳들은 최종 분양가를 확인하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로또니까 넣으시기 바랍니다. 서울 고령화 비율과 집값 상승률. 재밌는 게 서울 고령화 비율 2019년 기준으로 평균이 15.2예요. 집값이 가난한 동네는 고령화 비율이 높다 낮다? 높답니다. 높다. 이게 100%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 이제 서울도 그런데 지방은 심각하겠죠. 지방을 제가 좋게 보지 않는 이유는 고령화 비율이 높아지고 저출산, 나중에 문제가 분명히 발생할 거예요. 서울부터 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15.2 이상인 곳들 집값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강북구, 성북구, 중랑구 16.4, 성북구 16.0, 강북구 19.3, 동대문구 17.1. 그리고 밑에 보시면 특별한 곳 없고요. 다만 중구 18.2, 예외 16.8로 용산이 조금 고령화 비율이 높지만 전반적으로는 집값이 싼 곳들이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싼 곳들이 금천구도 그렇고 구로구도 그렇고 도봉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은평구도 그렇고 싼 곳들이 고령화 비율이 높다. 그럼 비싼 곳들은 상대적으로 고령화 비율이 낮아요. 젊은 층들이 많은, 여기 보세요. 자, 강동구 14.5, 송파구 12.9, 강남구 13.0, 서초구 13.2, 그리고 다른 곳들 중에 상대적으로 양천구 13.3, 강서구 14.2, 광진구 13.6, 성동구 14.6. 상대적으로 젊은 층이 많은 곳들이 집값도 비쌉니다. 재밌는 현상은 여기 수도권도 그래요. 여러분들 왜 수원이나 동탄은 서울에서 거리가 먼데 집값이 비쌀까? 바로 젊은 층들이 많아서 그래요. 용인, 수원, 동탄 쪽이 젊은 층이 많습니다. 그것도 참고하세요. 그렇다고 이 인구 비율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방이 지금 인구도 줄어드는 데다가 고령화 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곳들 도시는 집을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잡지 마세요. 물론 내 집은 있어야겠지만 투자 목적으로 하지도 마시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집이 있습니다. 온갖 지표들이 사방에 널려 있네요. 그동안에는 호재의 어떤 그래프만 있었다면 이제 앞으로는 집값 하락에 악재들만 남은 것 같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누가 가장 중요하다고요? 지금 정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경제가 불안해지면서 실물 경제의 침체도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므로 당분간 박스권 상단에 올라온 주식이나 상투시대에 머물고 있는 부동산 매수에 신중해야 하겠습니다. 유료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와 다음에 천만명 부동산의 꿈에 가입하셔서 전화번호를 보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